안녕하세요. 오늘은 조상신에 대한 숭배의식이 담긴 제사 문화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보이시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보이시자는 땅 귀신 기자와 둘째라고도 쓰이는 글자입니다. 보이시자는 위에 있는 부분은 제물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단을, T자 모양은 제단을 의미하는 거고, 양쪽에 뚝뚝 떨어지는 그 점은 이 제물에서 떨어지는 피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제물을 아주 신선하게 올린다는 것은 아주 정성을 다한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이 정성이 다함을 신에게 보이겠다는 의미입니다. 이래서 이제 보이시자고요. 이렇게 정성을 다해서 보이면 또 혹은 신이 나에게 어떤 그 계시를 내려주신다, 복을 내려주신다, 라는 보여주신다 하는 뜻에서 보이시자라는 의미를 갖게 된 것입니다. 따라서 이 그 제물을 올릴 때는 뭐 오래된 것이나 또 혹은 이 냄새나는 것이나 청결치 못한 것이거나 신선하지 못한 것을 올리는 것이 아니라 피가 똑똑 떨어지는 아주 신선한 제물을 올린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이 제사제자는 어떻게 만들어졌습니까? 이렇게 달월자는 여기에서 고기 육자가 되는 것이죠. 고기를 올리는데 뭘로? 오른손 우자, 또 우자는 오른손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오른손으로 고기를 올린다. 어디에? 이렇게 제단 위에 오른손으로 고기를 올린다. 요것이 그 제사제자입니다. 여기에서 왜 오른손을 만한 의미를 했을까 하는 의문이 들 수 있는데요. 과거부터 왼손잡이보다는 오른손이 그 활동하는 측면으로 봐왔던 것이고요. 활발성을 나타냈기 때문에 오른손으로 올린다고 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른손잡이가 왼손잡이보다 좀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른손이 좀 정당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의미하는 것은 오른손으로 제물을, 그 고기를 정성스럽게 제단 위에 받쳐 올리는데 정성껏 받쳐 올려야 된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살필 찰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살필 찰자는 직면자 아니겠습니까? 직면에서 조금 전에 알아봤던 제사제자가 붙어 있습니다. 제사제자가 이렇게 아래에 있다는 것은 의미하는 바는 하나의 그 제사를 지내는 집이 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예를 들어서 큰 사당이나 큰 제사를 지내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것이겠죠. 이렇게 제사를 지낼 때는 살피는 주관자가 살핌이 있어야 된다. 주관자는 이렇게 그 정성을 다 나타내서 보이기 위해서 몸을 목욕지게 하고 마음을 정갈하게 해서 그 어떤 잡스러운 것이 어떤 티라든가 재물의 티라든가 이런 것이 절대 들어가지 않는 아주 정성이 묻어나오는 모습 그 자체를 볼 수 있도록 제사 주관자는 살펴야 된다, 꼼꼼하게 살펴야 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여기서 그 살핀다고 하는 의미는 그 제사에 관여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목욕재계를 시킨다든가 또 혹은 그 마음을 정갈하게 하고 제물 자체도 꼼꼼히 살펴서 신에게 어떤 계시를 받거나 신의 도움을 받기 위해서 노력한다. 이 제사라는 건 사실 마음에서 우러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내 마음이 정갈하지 못하면 신께서 정갈한 어떤 복을 내려주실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게 되죠. 그런 의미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다음은 제사 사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제사 사자는 이렇게 제단시 보일시자에다가 뱀사자를 넣었습니다. 원래 이 뱀사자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어머니 태아에 들어있는 그 모습을 뱀사자로 보지 않았습니까? 즉 어머니 태아라는 것은 밖에 안 나왔는데 어떻게 이런 모양을 할 수 있을까? 그것을 이제 형상화한 것이고요. 이것이 아직 어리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어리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단 옆에 장자가, 그 집안의 장자가 그 무릎 꿇고 앉아서 경건한 마음으로 조상신에게 고하는 일을 한다. 즉 엎드려서 절을 하는데 그 집의 장자가 이 조상들에게 제단 옆에 앉아서 조상들에게 고하는 역할을 한다. 아무래도 어리다고 하면 그만큼 때묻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어리다, 뱀사자는 아직 어리다라는 의미도 갖추고 있습니다. 다음은 그 희생의 제물로 바쳤던 것은 어떤 제물을 바쳤을까요? 이 희생물들은 이와 같이 희생 희자에 보면 잘 나타납니다. 여기 보면 소우자가 아니겠습니까? 소를 희생의 제물로 첫 번째 삼았다. 두 번째는 양양자 아니겠습니까? 그 양을 두 번째 제물로 삼았다. 그런데 소와 양이라고 아무 것이나 잡아서 그 제물을 바쳤느냐? 그렇지 않다. 여기 보면 배화자가 있지 않습니까? 배화자라는 것은 잘 아시겠지만 이렇게 그 나무 벼대, 즉 나무목이라고 알고 있는 이 벼대에 이삭이 풍성하게 열려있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갖다 곡물의 통칭으로서 벼라고 하는데, 이 이삭이 튼실하게 열렸는데 튼실하게 열린 것 중에서도 아주 빼어난 것, 그것을 이에네라고 합니다. 이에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말 이을 이자 아니겠습니까? 말 이을자나 곧, 즉시, 바로 이런 뜻을 갖고 있는데, 이 그 벼이삭이 아주 특별하게 뛰어난 벼만을 골라서 그 제물로 올렸다 하는 것은 여기에 보면 그 이 소나 양 중에서도 가장 가장 뛰어난 그 제물로 선택하지 않으면 안 됐다. 보통의 제물로 선택한 것이 아니다. 왜? 이것은 사람을 대신해서 사람을 제물로 했던 시기였으므로 사람을 대신해서 제물로 바쳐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사람 대신이기 때문에 이 동물 중에 그 소와 양의 가장 뛰어난 그 소나 양을 선택했다. 요걸 갖다가 그 다음에 뭐 그 창가자가 붙었지 않습니까? 창가자가 붙었다는 것은, 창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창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이 창에 뾰족한 창이 붙어 있거나 혹은 낫이 붙어 있고 또 더불어서 여기에다 이제 끈이 붙어 있는데, 이러한 그 낫이나 창으로 이 도축을 해서 소나 양을 도축을 해서 가장 뛰어난 소나 양을 도축을 해서 피가 뚝뚝 떨어지는 신선한 상태에서 제물로 올렸다. 이런 제물로 올렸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희생생자를 보면 소우자에다가, 소라는 것은 그 집안의 가장 큰 제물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여기에다가 날생자를 딱 썼습니다. 이 날생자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조상신한테 제사를 지내는 의미는 뭘까요? 조상신에게 제사를 지내거나 하늘신에 제사를 지내거나 땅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것은 내가 뭔가 바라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루어 달라고 제사 지내는 것 아닐까요? 그럼으로써 이런 큰 제물을, 가장 아끼는 제물을 내 목숨을 대신해서 제물로 바침으로써 가장 내가 소망하는 것이 뭐겠습니까? 내가 가장 소망하는 것은 건강, 장수, 또 강령, 부, 이런 것이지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것을 달라는 것과 동시에 내 가문이 영원토록 끊이지 않고 번창하게 해달라는 의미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날생자라는 것은 무엇을 낳는다는 거니까 재산이 불어난다든가 또 혹은 자손이 번창한다든가 또 혹은 직책이 끝없이 올라간다든가 이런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이 소를 바치면서 소를 잡아서 살아있는 소를 잡아서 가장 뛰어난 놈을 잡아서 바침으로 해서 내가 바라는 것을 조상신이나 하늘에 있는 신이나 땅에 있는 신께서 나에게 이와 같은 걸 해달라고 간구하는 것입니다. 간절하게 기도를 하기 위해서는 내가 몸과 마음을 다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외형적인 표현으로서 마음을 정갈하게 하고, 그 다음에 복장을 깨끗하게 입고, 그 다음에 몸은 목욕재계를 하고, 그리고 그 손이나 발이나 깨끗하게 씻은 상태에서 조상한테 제사를 지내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제사라고 하는 것은 내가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한 상태에서 그 복장을 깨끗하게 하고 그 다음에 내가 할 수 있는 정성을 모두 다하여 조상신에게 나의 그 의지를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그 정성을 보여서, 정성은 이제 그래서 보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정성을 다 내보여서 조상신께서 도와달라고 하는 간구, 내가 그 자손이 번창하거나 또 건강하거나 장수하거나 또 그 이 직책이 올라가거나 하는 것을 간절하게 바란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것이 희생이라는 의미입니다. 제사를 지내는 본래의 의미지, 내가 여유가 있어서 여유 있는 거 가지고 그냥 심심풀이로 제사를 지내거나 이와 같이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그 제사를 지내는 의미를 잘 한번 생각하여 보시고, 우리는 현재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